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요한계시록 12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줄거리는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은 서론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것은 일곱 교회의 편지를 보내라는 명령이죠. 1장 1절에서 20절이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2장과 3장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요. 타협하지 말고 이기라 하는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장차 될 일에 대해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건데요. 요한 당시로부터 시작해서 로마의 멸망을 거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역사의 종말을 향하여 나아가는 구조를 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초점은 고난의 시기, 시대와 타협하여 우상을 숭배하거나 그런 유혹에 빠진 교회 공동체에게 그들이 처한 영적 위험을 직시하고 회개하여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증언하는 증인들이 되라고 격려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이고 다른 하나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의 근거에서 역사와 현실에 관한 하나님의 관점을 자신의 삶의 타당성 구조로 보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드리는 예배는 신자들에게 그들과 모든 사회를 견고하게 묶어주는 진정한 우주적 질서가 무엇인지를 상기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한마디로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다. 그러니 세상을 겁내지 마라. 주님의 길을 따라가라 하는 권면이 담겨있는 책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 쓴 교회의 첫 발을 내딘 내 친구에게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인생의 기본적인 결정은 결국 하나님을 믿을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냐 하나님과 경쟁할 것이냐의 문제거든. 여기서 말하는 경쟁은 성경적인 용어로 보통 우상숭배라고 하지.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이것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과 경쟁할 것인가.
요한계시록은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 편에 서라 하는 격려이자 권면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분명하게 하늘과 땅을 구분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속한 자와 용이나 뱀에게 속한 자를 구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앞에 두 가지 삶의 내용을 드러내놓은 거예요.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의 궁극적인 승리와 짐승을 따르는 자들의 비참한 최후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미 주님의 길을 따르고 있는, 어린 양을 따르고 있는 자들에게 힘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 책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작은 교회에 어떤 위로와 소망을 주었을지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수가 적고 힘이 약할지라도 로마의 엄청난 권력 아래서 계속 고난을 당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승리하는 편에 속해 있으므로 여전히 소망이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증언합니다. 주권적으로 역사를 다스리시는 분, 그 나라의 모든 대적들을 전멸시킬 분을 따르고 있으니 그들은 또한 그리스도의 승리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주는 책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에서 3장은 사실적인 언어로 예언적 권면을 하고 있고 4장 이후에는 묵시적인 언어, 즉 상징과 비유로 장차 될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곧 요한계시록 당시를 시작으로 로마의 멸망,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역사의 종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우리가 함께 볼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은 요한계시록 전체의 중심을 이룹니다. 이것의 구조는 매우 단순한데요. 4장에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5장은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4장이 하늘 보좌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면 5장은 보좌 앞에서 일어난 한 가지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4장은 하나님은 피조물의 주권적인 심판자요 구원자이심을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창조의 시작과 역사 내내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으로 묘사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위해서 당신의 계획을 어떻게 수행하실까? 4장을 읽다 보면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그 답이 바로 5장에 나타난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서 주권을 행사하기 시작하셨고 이로써 영광을 받으십니다. 심판과 구원은 시작되었고 마침내 그리스도 안에서 절정을 이룰 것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4장 말씀을 함께 이제 요한계시록 4장 1절과 8절에서 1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그 안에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요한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습니다. 그 뒤에 라는 말로 시작되는 계시록 4장은 첫 번째 환상을 보고 난 뒤에 두 번째로 본 환상이라는 뜻입니다. 이 두 번째 환상은 문이 하나 열리면서 시작되는데요. 그 문은 땅과 하늘의 경계선이고 연결점입니다. 하나님은 이로써 종말구원의 비밀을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고 하나님은 보좌에 앉으셔서 우주와 역사를 통치하시는 분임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여기에는 참 많은 환상이 상징과 은유들이 사용되는데요. 그 의미가 딱히 무엇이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앉으신 보좌, 이것은 로마 황제의 보좌와 대조해서 나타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왕으로서 우주와 역사의 통치자로서 이 땅을 심판하실 분이라고 우리에게 묘사하는 거죠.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이사야 6장, 에스겔 1장, 다니엘 7장의 보좌의 모습을 차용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주목할 것은 네 생물인데요. 이 네 생물은 에스겔 1장과 이사야 6장의 그림을 가져와서 표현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모든 창조 세계의 대표라고 말을 합니다. 특별히 이 네 생물에는 안팎으로 가득한 눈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목할 것은 24장로입니다. 이것은 도미티안 황제 때 도미티안 황제를 호위하던 24명의 사람들을 대조해서 나타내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왕들의 자리에 앉아있고 왕관을 쓰고 있는 왕 같은 제사장들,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성도의 대표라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이해입니다.
밝은 물건은 어두운 배경 앞에 두면 훨씬 더 도드라집니다. 보좌에 앉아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 교회가 겪고 있는 세 가지 어려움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황제 숭배자들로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황제 숭배가 보편화되었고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우상 숭배라는 것 때문에 거부했기에 사회에서는 반사회적인 사람들로 취급돼 핍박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교회가 겪고 있던 어려움은 사단의 회당인 유대인들로부터 당한 어려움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누리고 있던 종교적인 자유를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빼앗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로마의 공권력까지 동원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세 번째는 타협하는 이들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었습니다. 니골라당 그리고 이세벨을 따르는 자들은 명민하게 현실과 타협했습니다. 황제 숭배를 신앙적으로 정당화했고 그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교회는 이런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과연 무엇이 옳을까? 하나님은 살아계실까? 살아계시다면 이런 상황을 극복할 힘이 그분에게 있을까? 과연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4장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그분은 역사에 개입하실 것이고 그 개입할 때가 멀지 않았다는 선언이 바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은 우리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누가 진정한 왕인가 하는 것입니다. 누가 진정한 왕이고 심판자인가? 누가 역사와 나의 운명을 주관하는가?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로마의 황제인가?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답을 내놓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12절에 보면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그림처럼 보여주는 것이 이후에 있을 세 가지 심판인 일곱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의 심판이 모두 하늘 보좌 앞에서 시작되고 하늘 보좌 앞에서 끝나는 걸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의 다섯 가지 대적입니다. 용과 뱀으로 나타내는 사탄, 바다에서 나온 짐승인 적그리스도, 땅에서 나온 짐승으로 묘사된 거짓 선지자, 음녀인 바벨론, 사단의 표적을 받은 자들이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교회를 두렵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격려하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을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이 무서운 재앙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애굽 사람에게는 끔찍한 재앙이었지만 그들을 하나님이 위하시는 이스라엘에게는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고 희망이고 격려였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깨닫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심판 메시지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할 테니 세상을 겁내지 마라. 세상이 너희를 흔들지 못하게 해라. 누가 진정한 왕인가 질문 앞에서 우리는 이 주님의 메시지를 들어야 할 것입니다. 계시록 4장이 던지는 두 번째 질문, 네 생물의 찬양 속에서 우리는 그 질문을 찾을 수 있는데요. 하나님 과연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라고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주권적인 분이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것이 잘 나타나 있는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 4장에 나와 있는 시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구분이 잘 안 되는데 헬라어 시제를 보면 1절과 2절은 과거형으로 되어 있고요. 5절에서 8절은 현재형으로 되어 있고 9절에서 11절은 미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8절에 있는 말씀이죠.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장차 오실 이라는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 동일하신 분, 즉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라는 선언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운명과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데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 동일하게 행동하시는 분이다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생사를 가르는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여전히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힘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고백입니다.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22장 32절에 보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와 긍휼과 사랑, 다윗에게 베풀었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를 대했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느헤미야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여전히 그 하나님 안에서 거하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4장에 던지는 세 번째 질문은 24장로들의 찬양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24장로들의 찬양 속에서 분명한 구분이 드러나 있습니다. 만물을 지으신 주 하나님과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물의 구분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죠. 반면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은 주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돌려야 마땅한 자들이고 존재들입니다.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그 어떤 것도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렇게 돌려야 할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에 쓰이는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당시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자신을 부르도록 한 칭호였습니다. 24장로들은 로마 황제가 아닌 진정한 우리 주 하나님이신 분께 지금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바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입니다. 결국 피조물에 불과한 것들을 두려워하지도 섬기지도 말라고 하는 권면이 이 찬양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만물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뿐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제 로마 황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했던 역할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라고 일컬어지는 이 비유 속에는 이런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심을 멀리하여라. 재산이 차고 넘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무엇 무엇에 달려있다. 여러분에게 이 땡땡땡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의 죽고 사는 것을 자기가 쥐고 있는 것처럼 행세하고 자기를 섬기고 따르면 평화를 보장하겠다고 약속하는 것들, 그것이 바로 우리 시대의 로마 황제입니다. 현대판 로마 황제는 아마도 돈 또는 자기일 것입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한 우상들입니다. 자기를 신으로 여기고 남을 신하로 섬기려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차지한 지위에서 정체성을 찾고 상황을 통제하는 수단에서 안정감을 얻고 영향을 끼칠 힘에서 존재의 의미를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을 그 최고의 통제수단으로 여겨서 그것을 신으로 섬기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온 우주와 우리의 운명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개치 않으시며 주권적인 분이십니다. 이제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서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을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마음과 닿는 내용들을 노트에 기록하시고요. 기록한 내용을 가까운 누군가에게 나누어 보십시오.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을 가다듬어 보시고 묵상하고 깨달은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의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